그러므로 모든 크리스찬들은 영적인 눈을 뜨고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모든 크리스찬들은 야훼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순결하고 깨끗한 결혼을 통하여 아담과 하와가 순전하게 참된 가정을 이루어서 야훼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영적인 연합을 가정에서 충분히 톱으로 참으로 좋음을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참사랑을 깨달아 알기를 위한 목적으로 가정을 주셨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모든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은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창조 질서의 결혼이라는 그 제도를 소중한 하나님의 그 작품이신 순결한 참된 가정, 그리고 주님의 신부들은 지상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순전한 연합을 이 땅에서 부부가 가정이라는 참된 가정에서 연합되는 그 기쁨을 누리게 하려는 목적으로 세우신 가정의 목적을 사탄은 계속 훼방하고 깨뜨리고 부수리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동성애 합법화가 대한민국에서도 계속 계속 밀물듯이 그냥 밀려오고 있습니다. 밀물이 몰려오듯이 그냥 몰려오고 있습니다. 젠더 이데올로기로 하나님께서 주신 창조질서로 주신 남자와 여성의 그 어떤 성에서 이제는 뭐 중간, 뭐 낮에는 남자, 밤에는 여자, 온갖 희귀한 그런 아동 성애자들이 지금 유럽에서 수용이 되고 있다고 그럽니다. 어린이들을 성적인 그 탐닉의 대상으로 삼는 그 추악한 죄악을 이제 법으로 합법화하려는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답니다. 동성욕이 합법화되니까 그렇게 징글징글한 죄악들이 합법화되려고 합니다. 또 뭐 별 희한한 뭐 이상한 수간, 동물들과의 어떤 뭐 성적인 그 성욕을 푸는 그런 것도 합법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온갖 포르노의 난무, 그런 음란한 성적인 타락한 문화로 모든 지구상의 지상교회, 그 지상교회와 크리스찬들의 개개인의 결혼과 가정들을 뿌리채 흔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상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종교다원주의인 WC 종교통합운동을 통하여 주님의 순결한 신부인 지상교회가 배도의 길로 가도록 그렇게 미혹하고 있습니다. WEA 자유신학, 그 해방신학, 인본주의 사상 등으로 지상교회가 미혹되도록 하여서 순전한 지상교회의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배교의 길로 미혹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든 크리스찬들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 악한 세상에 대하여 우리가 저항하고 대항하는 기도와 또 순전한 크리스찬으로 살아가 오직 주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서 그 악한 세력들과 대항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마음은 모든 크리스찬들과 지상교회의 영적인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순전한 연합을 간절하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님의 신부인 모든 크리스찬들, 또 모든 지상교회는 그러므로 순전히 예수 그리스도만 사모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인본주의 철학으로 또 세상 임금인 사탄의 계략인 동성애 합법화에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젠더 이데올로기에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간통죄 폐지에 우리마저 거기서 흔들리면 안 되는 겁니다. 철저하게 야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결혼, 그 참된 가정의 창조 질서를 우리가 붙들고 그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온전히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오베이, 순종할 때 우리는 어둠의 세력을 대항하고 빛으로 소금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는 것입니다. 야훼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에게 허락하신 그 참된 결혼과 참된 가정을 통하여 모든 크리스찬들과 모든 지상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의 그 참사랑, 참된 행복을 우리가 누리며 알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임마누엘 하나님의 축복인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그 참사랑이신 또 참된 행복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참된 연합의 그 비밀을 어떻게 출발하게 됐습니까? 마치 남자와 여자가 결혼식장에서 서로를 향한 사랑의 그 언약을 하듯이 반지를 주고받으면서 주례 앞에서 모든 청중들 앞에서 사랑의 그 서약을 하는 것처럼 모든 크리스찬들 그들의 마음속에 그 결혼과 같은 서약이 뭡니까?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도록 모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마음의 왕이 되도록 모시는 겁니다. 그때 참된 연합이 이루어지는 참된 영적인 결합, 영적인 결혼이 그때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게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신부로서의 크리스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신부로서의 지상교회가 그렇게 세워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 될 때, 우리의 마음의 왕이 될 때 그때 출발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야훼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의 그 7계명의 근간인 그 성적인 거룩함과 참된 결혼, 그 결혼 관계로 나온 참된 가정의 그 순결은 사실은 모든 크리스천들과 모든 지상교회가 삼위 하나님과 연합되는 참된 사랑의 장이었어요. 그 참된 가정의 참된 연합함의 비밀이 우리가 이 시간에 좀 깊이 생각하고 묵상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그 참된 가정의 의미를 깨뜨리려고 얼마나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지금 참된 연합의 그 의미로 세워진 참된 가정의 의미를 우리가 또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결혼하는 신랑과 신부 두 사람이 이전까지의 삶을 죽이고 이제는 다른 이성을 향하여 마음을 주었어도 결혼하는 그 순간부터는 지구의 절반이 되는 다른 이성에 대하여 자신의 그 순종을 닫았고 오직 부부 상대방을 향한 지극한 지구지순한 순종의 정을 간직해야 되는 겁니다. 순결의 사랑을 간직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의 습관을 다 벗어버리는 순간, 더 이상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배우자와 연합하여 <clears throat> 배우자의 소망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삶이 참된 부부가 살아가는 참된 가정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내 마음의 왕으로 정말 주님과 연합하는 그 영적인 결혼의 그 중생의 그 순간 이후부터 이제 우리는 이전에 우리가 눈을 주었던 그 돈의 물질에 우리가 우리 마음을 뺏기시면 안 되는 거죠. 그게 배교하는 거니까. 세상 부귀 명예 권세에 우리가 우리 마음이 뺏기면 안 되는 겁니다. 그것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더 소중한 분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참되신 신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옛 예인이었던 모든 옛 성품, 마귀의 그 자녀로서 누렸던 그 쾌락의 어떤 그 고범죄를 짓는 그 옛 성품들, 그것들을 예수님의 십자가에 의해서 완전하게 죽여버려야 되는 겁니다. 옛 그 애인과 같은 이생의 자랑들, 안목의 정욕들, 쾌락의 그 유혹들을 우리는 완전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는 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되는 그 시점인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사도 바울처럼 고백하는 겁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매 순간순간 매 초마다 나의 그 육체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쾌락에 향한 마음, 날마다 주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통치하시도록 주님을 주인과 마음으로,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모든 크리스천들은 이전까지 그 관계하였던 옛 죄악의 성품들을 물속에 잠겨 완전히 죽이는 것과 같이 완전하게 죽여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그 모든 옛 성품과 자아와 모든 삶들이 완전히 죽어지고 부활하신 주님만이 우리의 통치자가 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크리스천들의 참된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크리스천들의 심령 속에서 부활의 왕으로 심령을 통치하시도록 우리가 그렇게 우리 마음의 보좌를 주님께 내드리고 살아가야지 참된 가정에 참된 삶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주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 되고 왕이 되면 모든 크리스천들의 가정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참된 토부가 됩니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부부싸움이 되고 가정이 깨어지고 흔들리고 난리가 나는 겁니다. 지상교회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주인, 참된 왕이 되고 참된 신랑이 되면 분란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되는 교회가 주님만을 온전히 순전히 사랑한다면 교회가 물질을 사랑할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 조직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되고 참된 신랑으로 통치하고 다스림을 받는 지상교회가 되면 문제가 하나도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모든 크리스천들의 참된 영적인 결혼은 사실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되고 왕이 되듯이 모든 지상교회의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의 철저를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주인되고 왕이 되어지는 그 순간부터 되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참사랑과 참된 행복 54번째 메시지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제부터는 우리 마음속에서 내 마음의 보좌에서 나는 내가 이제 왕위에 있던 것 완전히 죽어지게 하십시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완전히 못을 박아 죽여버리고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고 왕이 되어서 영원토록 우리를 통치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보좌를 예수님께 내어드립시다. 그것이 참된 가정을 유지하는 오직 유일한 방법입니다. 지상교회가 주님의 참된 신부로 지상교회가 세워져 나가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면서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과 크리스찬들의 가정과 지상교회가 참으로 행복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전에 세상 임금인 사탄 마귀와 세상 문화에 대하여 이제 우리의 옛 성품이 철저하게 죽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두려움이 오직 주님의 그 참사랑인 십자가와 부활의 영광으로 인하여 완전히 소멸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두려움 때문에 사탄 원수 마귀에게 침입의 문을 열어주지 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그렇게 우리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되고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으로 우리가 충만히 다스림을 받아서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극복하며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참된 가정을 우리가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참된 가정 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삼아 참된 연합인 임마누엘의 그 참된 토버, 참된 좋음의 삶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은혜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